샬롬, 오늘은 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삼월도 어느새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연초 그리고 월초에 세운 계획들은 잘 이루어가고 계신가요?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 속에서 허비하는 인생이 아닌 계획한 것을 이루어가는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에서 십칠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과 그 기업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십사 장에 이야기한 갈렙의 믿음의 고백이 성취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이후 요셉 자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기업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 십육 장에서 십칠 장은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땅 분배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각 지파별로 그 형편과 상황에 맞게 땅을 분배하셨는데요. 그런데 이때 요셉 자손들이 일어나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에게 주어진 땅이 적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들이 분배받은 땅은 결코 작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중심부의 비옥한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땅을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게 됩니다. 이는 아마도 요셉 지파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자신들의 지파 사람이니 당연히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호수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자신이 가진 권력을 남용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위해, 자신의 지파만을 위해 사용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호수아는 자신의 지파 사람들에게 땅이 필요하면 스스로 개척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철병거를 가진 적들과 싸워 직접 땅을 차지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도자로서 보여야 할 바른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누군가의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앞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본을 보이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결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사람들처럼 더 많은 것을 욕심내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힘을 그렇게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호수아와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먼저 헌신하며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삶을 사는 것. 둘째, 나에게 주어진 권력과 힘을 남용하지 않는 것. 우리 모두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욕심을 내는 자가 아닌 오히려 겸손하게 먼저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감으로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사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며 우리 가운데 진정한 만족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욕심을 부리며 나의 것을 채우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닌 본이 되어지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나에게 맡겨진 그 모든 것들에 감사할 줄 알며 기쁨과 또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